완전 큰 돌들이 숨어져 있는 거예요. 이 수로에. 이 큰 돌들이. 그러니까 여기가 아주 그냥 낚싯바늘 그 천병들 아주 그냥 봉돌이 엄청나게 많이 발견된 곳입니다. 여기가 한번 지옥이에요, 지옥. 이 지옥 미끄럼 지역이라고 다 갈린 거예요. 그런데 특이한 점이 이쪽 포인트가 뭔지 아세요? 일단 적어놨을 거예요. 뭐라 적었습니까? 간조 때 보이는 작은 수로인데 그 밑에 구멍치기 포인트. 여기가 신기하게요. 이제 간조 때면은 이제 낚시를 못 한다고 다 가는데 여기 물 빠지면요, 이 구멍치기 포인트 최고입니다. 망둥어들이 여기서 놀다가 물이 빠지니까 여기서 모여드는 거예요. 여기에 망둥어들이 집결되어 있습니다. 자리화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자리화면 보면 신기하죠? 기가 막히게 여기서 구멍치기 포인트가 있다는 거를 발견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형을 알아야 돼요. 낚시를 하려면 첫 번째 뭘 알아? 지형을 알아라. 지형을 알아가지고 여기서 구멍치기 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만 이제 그 망둥어를 잡은데 씨알이 그렇게 크지 않았단 말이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냐? 제가 그때 7무리가 8무리인가 아마 됐는데 어떤 아저씨분이 이게 이제 그 장비 옷을 입고 이게 물 빠져도 여기까지 여기 뭐야 가슴까지 하도 물이 해도 안 드는 그런 옷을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건너가는 거예요. 그리고 저보고 건너와라 건너와라 그러는 거예요. 여기서 낚시해라. 그래서 처음에는 아니 그럼 내가 이렇게 큰 긴 장화가 아니었기 때문에 가면 장화에 물 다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안 갔던 거예요. 근데 그 아저씨가 여기서 막 계속 망둥어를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한번 가볼까? 밑재나 본재나 아 가보자. 그리고 그냥 물에 빠져가지고 장화가 이제 그때는 물이 8무리 때는 물이 많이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장화에 물이 안 들 정도로 아무튼 건너가지고 여기 건너가가지고 그러면 여기 이제 돌밭 육지가 이렇게 보여요. 자갈밭이, 큰 자갈밭이. 그래서 이 아저씨는 이쪽에서 낚시하시고 저는 이쪽에서 했거든요. 자료화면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던지면 물었어요. 던지면. 진짜 제가 이게 약간 그 과장할 수도 있는데 거의 2, 3분 만에 던지면 그냥 막 잡혔어요. 정말. 여기 포인트 있잖아요. 여기 지금 왕포인트라고 뭐 망둥어 농어 밭을 했는데 여기가 진짜 이 자료 화면에 나온 것처럼 여기가 왕포인트입니다. 그냥 던지면 물어요. 던지면. 기가 막히게. 뭐 이렇게 망둥어도 작은 게 아니고요. 막 3, 40cm 있죠. 큰 망둥어 막. 농어도 진짜 제가 그때 여기 아저씨 말 믿고 일찍 좀 넘어갔더라면 진짜 농어 많이 잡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은 아무튼 지금은 농어 안 잡힙니다. 추우면 농어 다 바다 깊은 바다 들어가 버려요. 지금은 농어 안 잡혀요.
여기는 이제 망둥어, 대왕 망둥어 잡으려면 이 포인트가 최고입니다. 그래서 언제 가면 좋냐? 6, 7, 8, 9 물에 물 많이 빠질 때, 특히 8, 9물에 가면은 여기 간조대 넘어가 가지고요. 이쪽 넘어가 가지고 여기서 초지대교 보이는 요 포인트로 던져서 낚시하시면요, 망둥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무지하게 많이 잡습니다. 봉돌은 20호에서 25호. 그러니까 여기가 물살이 상당히 빠른데 여기서 이제 물살이 좀 너무 빠르다 싶으면 25호 쓰면 좋고요. 근데 이제 너무 봉돌 30호면 너무 봉돌이 무거워요. 그래서 손맛 볼라 제대로 볼라 그러면 봉돌이 조금 가벼운 게 좋거든요. 그래서 20호나 25호 쓰시면 딱 좋아요. 그래서 이쪽 초지대교 보고 이쪽으로 캐스팅을, 자료 한번 보이시나요? 이 포인트에서 이렇게 던지시면 대왕 망둥어 막 35, 40cm만 막 잡을 수 있습니다. 네. 간조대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물때라 하지만 이 포인트는 간조대 더 잘 잡힌다는 거를 유념했으면 좋겠고요. 다만 여기를 이제 건너 가시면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들어왔어요. 이제 다시 빻고 들어가야 돼요. 지금 안 그러면 못 나갑니다. 와, 많이 잡았어요 오늘. 오늘 망둥어, 대형 망둥어 싹쓸이 했습니다.
물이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낚시하다가 이제 물이 들어오면 빨리 나오셔야 돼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기 물이 이쪽으로 들어오죠. 여기 간조대 보이는 그 바닷수로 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여기에 물이 들어와 가지고 급격하게 물이 차버립니다. 그럼 여기 고립돼요. 빨리 안 나오면 진짜 진짜 가슴까지 물 다 이렇게 적시고 나오셔야 하는 그런 위험 요소를 안고 낚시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낚시하다가 물이 들어오네, 물이 들어오네 그러면 바로 나오신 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쪽 포인트에서 이제 물이 들어오니까 이쪽을 보고 이쪽 왼쪽으로 던지지 말고 오른쪽으로 해서 던져서 낚시를 하면 또 입체적으로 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 들 때는 뭐 여기서 아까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빨간 걸로 보이죠? 포인트라고 보이는 이쪽 포인트에서 물 들어오면 던지면은 잘 물어요. 아무튼 잘 뭅니다. 그래서 요 포인트가 사계절 잘 무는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께 소개하고 있거든요. 사계절 잘 무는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들어도 잘 잡히고 물이 빠져도 잘 잡히는. 하지만 물 빠지면 여기 넘어가야 돼요. 아니면 여기 그 바닷수로 보이는 이 돌, 큰 돌 많은 여기 위에서 자료화면 보이시죠? 여기서 구멍치기를 하시던지. 그렇게 하면 아마 여기서 제대로 된 손맛을 볼 겁니다. 이상 하이큐 지오그래픽의 박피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